내가 대통령이 된다면 반드시 사드 배치를 철회할 것이다. 주한 미군은 선의로 와 있는 것이 아니다. 미국은 점령군이 맞다. 미군 철수를 각오하고 사드를 철회해 주둔비를 축소하겠다. 일본의 오염수 방류는 제이의 태평양 전쟁이라고 할 수가 있다. 오염수 테러를 규탄한다. 한일 위안부 합의는 원천 무효다. 중국에 직접대지 말고 그냥 셰셰하자. 그리고 당시에 주중대사에게 고개를 숙였었던 이재명 대표. 그리고 그제 우리가 봤던 트럼프 앞에서의 모습은 감히 이런 과거를 지녔을 인물이라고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태도를 보여줬었죠. 사실상 이 타이틀의 발언, 한국은 과거처럼 안미경중을 할 수가 없는 상태다. 미국이 중국을 봉쇄하기 전까지는 안미경중이 사실이었지만 미국이 명확하게 중국을 견제하는 지금 우린 과거와 같은 태도를 취할 수가 없게 됐다. 이 발언은 여러분 정말 굉장한 발언입니다. 친중을 버리고 친미로 갈아타겠다는 선포와도 같은 거니까요. 우리는 그제 이재명과 트럼프의 회담을 보고 그리고 그 결과를 접하고 과정도 언론을 통해서 알게 된 후 혼란에 빠졌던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도저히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 했다라는 거. 이런 말을 할 수 없는 과거를 지닌 사람인데 했다라는 거. 이 혼란은 비단 우리 진영의 사람들만 느끼고 있는 게 아닐 거예요. 저쪽 진영의 시민단체들, 여당 내부 곳곳에서는 이재명의 이런 너무 갑작스런 노선 갈아타기에 황당해하고 있을 겁니다. 이번에 있었던 이재명과 트럼프의 만남은 우리가 걱정했던 것과는 다르게 굉장히 스무스하게 흘러갔습니다. 심지어 분위기가 좋았어요. 이게 잘못된 것이라고는 절대 말할 수가 없게 됐죠. 아직까지 이재명의 이 발언에 중국이 그 어떠한 반응을 보이고 있지 않는 점이 약간 꺼림칙하긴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를 또 지적 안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잘했는데 엄청나게 많이 투자를 약속하고 그 투자를 이행하는 것은 사실 우리의 굴지의 기업들, 그리고 이것들을 이제부터 이행을 하려면 우리 기업들이 안정적으로 회사를 꾸릴 수 있는 환경을 조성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지금 우리 내부 상황을 보면 오로지 기업을 죽이는, 기업이 길을 못 펴고 살게끔 할 만한 법들만 즐비하고 있습니다. 노란 봉투법이 국회를 통과해서 대통령의 재가만 남겨둔 상태인데 이미 시행도 안 됐는데 현대제철 쪽에선 협력사가 원청의 멱살을 잡고 뒤흔들려고 하고 있죠. 만약 저 정도의 대미 투자, 트럼프가 저렇게 좋아할 만한 투자를 진짜 이행해야 한다면 노란 봉투법은 이재명이 입국하자마자 거부가 되어야 마땅합니다. 만약 거부를 하지 않고 그걸 승인을 해버리면 우리는 그땐 진정한 혼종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한 손으로는 엄청난 투자를 약속하면서 그걸 기업에게 떠넘기고 또 한 손으로는 기업의 숨통을 죄는 법안을 승인해버리는, 도무지 이 사람은 정체가 뭘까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게 되겠죠.
전 이것도 유의 깊게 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재명이 돌아와서 기업을 죽이는 이 노란 봉투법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재명은 대통령 자리에 앉아 외교적인 협상 자리에 오르내리며 많은 생각을 바꾼 것 같아요. 실리 위주로. 그게 아니고서야 과거에 저랬던 자가 갑자기 우리가 원하던 자의 모습으로 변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하고 있는 지금 이게 맞다라고 이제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중국과의 관계가 정립이 되지를 않아서 이재명이 중국 시진핑을 만나 어떤 태도를 보이는지 우리가 보지를 못해서 섣부른 판단은 할 수가 없지만, 적어도 트럼프 앞에서의 이재명의 태도와 처신을 보면 이거는 친친친 친미주의자가 아니고서야 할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하나의 스텝이 안정적으로 마무리가 됐으니까 우리는 이제 국내로 눈길을 돌려 이재명이 입국하게 되면 처리할 많은 일들에 집중해야 돼요. 이 대미 협상은 이재명 혼자 한 게 아니라 사실상 우리들의 기업의 협력이 빛을 발했던 건데, 협상을 할 때는 아쉬운 목소리로 기업들 수장을 찾더니 협상이 얼추 마무리되고 겉보기엔 안정적으로 끝나간다라고 해서 다시 국내로 돌아와 그 기업들의 숨통을 조이면 이건 아까 말씀한 그대로 혼종인 겁니다. 혼종. 뭐가 진짜인지 모르는 혼종. 대통령이 입국을 하면 노란 봉투법을 어떻게 처리를 하나 꼭 지켜보시기를 바라겠고, 제가 또 하나 흥미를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 잠깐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이재명은 이렇게 됐다 치더라도 태생부터 반미 활동을 했던 이재명 측근의 정치인들은 이재명의 이런 선택을 어떻게 받아들일까? 또한 정청래 민주당 대표라던가 조국이라던가 이재명에게 협력을 하면서 동시에 견제를 하고 있는 정치권의 굵직한 인사들은 이재명의 이번 행위를 보고 어떤 생각을 할까? 그리고 그게 생각을 넘어 어떤 행동으로 튀어나올까도 우리가 흥미롭게 지켜볼 부분입니다. 반일과 친일이란 소재로 그렇게 국민을 선동했었었는데 이제 더 이상 반미와 친일의 소재로 선동을 할 수가 없게 돼버렸어요. 대통령이 일본에 가서도 미국에 가서도 너무나 화합을 중시했기 때문에, 너무 친일 친미 행보를 보였기 때문에 딴지를 걸 수조차 없게 돼버렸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 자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정치 인사들은 조금씩 거부감과 반감을 드러낼 텐데 그 과정을 지켜보는 건 역시 아마 흥미로울 겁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미국과 일본을 대하는 자세가 너무나도 바뀌어버린 이재명, 과연 이 약속이 오래 갈지 아니면 약속을 지키려고 하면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꼭 갖춰야 할 필수 요건들은 또 내팽개칠지, 예를 들어 기업을 죽이는 노란 봉투법 같은 거요. 아직까지 혼란스러우시겠지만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댓글로 달아주세요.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